초소액 공동투자클럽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토지에 투자를 하고 부동산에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은 많은 금액이 들어가다 보니까 투자 금액이 적으신 분들은 토지나 상가, 특히 부동산에 투자하기가 힘들어서 초소액으로 500만원, 1000만원 또는 2천만원 정도의 투자 금액을 가지고 초소액을 가지고 투자하는 클럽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소액 공동투자클럽 13팀에서 안성시 토지 상가 투자를 한 사례 현장을 직접 오늘 토지 상가 개발 사례 분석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상가 개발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은 안성시 대덕면 진현리에 있는 2차선 도로변에 지금 계획관리지역 500여 평을 국유지 점용 허가까지 받아서 개발하고 있는 아주 돈이 될 수 있는 그런 개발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현장에 가서 공사하고 있는 그 모습을 진행사항을 김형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초소액 공동투자클럽 13팀이 출자를 하고 초소액으로 한 15명 정도가 투자한 안성시 토지와 상가가 그 착공에 들어가서 지금 밑에의 그 기반 토지에서 이제 타설 작업을 하고 있는 매물권이 들어와서 타설 공사를 지금 토목 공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2차선 도로변의 계획관리 지역 토지는 120만원 이상을 지금 호가하고 있는데, 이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비교적 싼 가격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토지 수익면만 보더라도 상당히 많은 수익이 창출을 했고요. 공사가 진행되는 과정을 우리 초소액 공동투자클럽 팀과 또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생생한 그런 개발 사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지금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을 찍어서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닥에 지금 타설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 트럭에다가 레미콘이 들어와서 지금 타설 작업을 아침 새벽서부터 열심히 공사하고 있는 모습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강토 공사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공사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또 예정된 대로 이렇게 진행되는 사항도 아니고 비가 온다고 쉬고 토요일 일요일이라고 쉬고 또 빨간 글씨라고 해서 쉬고 또 연휴라고 해서 쉬고 대한민국 참 살기가 좋아진 대한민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쉬는 날이 많고 비가 오고 장마가 지더라도 안성시 토지 상가 진현리에 500여 평에 개발되는 이 현장은 예정대로 조금은 늦어지고 있지만은 그래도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레미콘이 한 대가 또 들어와서 계속적으로 지금 타설 작업을 하기 위해서 세면을 지금 공급하고 있는 그 현장의 모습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지금 앞에는 2차선입니다. 자, 2차선 도로변에 상가 임대라는 현수막도 붙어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2차선 도로변에 바로 뒷면에 저 뒤에 보시죠. 아파트가 있습니다. 유한 아파트라고 있는데 한 470세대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물론 아파트에 단지 내 상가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2차선 도로변에 여기에다가 상가를 지어서 식당이라든지 또는 커피숍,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24시간 편의점, 부동산 사무실이라든지 슈퍼마켓이라든지 이런 것을 지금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식당도 무난하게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마 얼마 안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1층 상가가 여러분들에게 싹 이제 보여드리는 모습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또 사진으로 촬영을 해서 개발 사례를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020년 5월도 이제 막바지에 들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